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억제의 핵심은 바로 검사라고 밝힌 가운데 실제로 각국은 확진 여부를 확인하는 작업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반면 북한은 과연 검사가 얼마나 이뤄졌는지조차 제대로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첫 소식 오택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없이 늘어선 차량 행렬, 가도 가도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미국 콜로라도에 위치한 실내 경기장 주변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받기 위해 대기하고 있는 차량들입니다. 검사받는 사람은 차에 있고 의료진이 손만 넣어 검체를 채취할 수 있는 이른바 드라이브 스루 방식입니다. 미국 내 확진자 수가 늘고 있는 가운데 미국은 최근 모든 검사를 무료로 진행한다고 밝히는 등 검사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I think, importantly, anybody right now and yesterday, anybody that needs a test gets a test. We, they're there. They have the tests.
세계보건기구 WHO 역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억제의 핵심은 검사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But the most effective way to prevent infections and save lives is breaking the chains of transmission. And to do that, you must test and isolate it. We have a simple message for all countries. Test, test, test.
지금까지 가장 많이 검사를 한 나라는 한국으로 십오 일 현재 이십육만 건 이상, 이탈리아는 구만 칠천여 건, 영국과 프랑스는 각각 삼만 건, 만 건 이상 검사를 진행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반면 북한은 검사 결과 발표를 극히 꺼리는 모양새입니다. 지금까지 북한 내에서 나온 검사 결과 발표는 북한의 외국인 여행자 백사십일 명에 대한 음성 판정 발표가 전부인데 이마저 북한 주민들을 대상으로 한 발표가 아닙니다. 최근 국제적십자사연맹과 WHO 그리고 러시아 정부가 북한의 검사 장비와 키트 등을 지원해줬다고 밝혔습니다. 박기범 재미한인의사협회 북한 담당 국장은 북한에 실제 검사 장비 등이 들어갔는지 또 검사가 시행되고 있는지 명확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박 국장은 그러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됐다고 하더라도 열이 나지 않거나 기침을 하지 않는 등 무증상 감염자나 경미한 증상만을 보이는 경우가 있어 북한 내 반드시 폭넓은 시행을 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오택성입니다.
북한의 경제 자유지수가 또다시 세계 최하위를 기록한 가운데 다른 나라와의 격차가 더 커졌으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워싱턴의 민간 연구단체인 헤리티지 재단은 십칠 일 발표한 경제 자유지수 보고서에서 북한이 백 점 만점에서 사 점 이 점을 받아 올해도 최하위인 백팔십 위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수치는 이 단체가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발표하는 순위에서 이십육 년째 최하위를 기록한 것으로 백칠십구 위를 기록한 베네수엘라보다 더 낮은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보고서를 작성한 헤리티지 재단의 테리 밀러 국제무역경제센터장은 십칠 일 브이오에이에 이런 상황은 북한의 경제 자유가 얼마나 심각한 억압 속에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면서 북한은 폐쇄적인 국가이기 때문에 무역과 투자, 금융 등 어떤 경제 자유도 쉽게 판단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조사에서 경제 자유도가 가장 높은 나라로는 싱가포르가 꼽혔고 이십오 년 연속 일 위를 지켰던 홍콩은 한 단계 내려갔으며 그 뒤를 뉴질랜드와 호주, 스웨덴, 아일랜드가 이었습니다. 미국 농무부가 북한의 올해 쌀 수확량이 지난해보다 약 이만 톤가량 줄어들 것이라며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 가장 적은 수확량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미국 농무부 산하 경제조사 서비스가 최근 공개한 삼월 쌀 전망 보고서는 북한의 올가을 쌀 생산량을 도정 후 기준으로 약 백삼십육만 톤 정도로 전망했습니다. 이는 지난 일월 농무부가 발표한 북한 식량작물 상황 보고서에서 추산한 지난해 북한 쌀 작황 백삼십칠만 팔천 톤과 비교해 만 팔천 톤가량이 줄어든 수치입니다. 이 같은 북한의 쌀 작황 전망치는 천구백구십사 년 당시 약 백오십만 톤을 기록한 이래 가장 적은 수치로 북한의 식량 부족 상황을 고려할 때 북한이 올 연말까지 약 이십만 톤의 쌀을 수입할 것으로 보고서는 내다봤습니다. 미국 농무부는 위성 등을 통해 관찰한 북한의 농작물 재배 현황을 토대로 매달 북한 주요 작물의 수확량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주한 미국 대사관이 여성 역사의 달을 맞아 한국전쟁 종군 여기자였던 마거릿 히긴스의 업적을 소개했습니다. 히긴스 기자는 당시 포탄이 쏟아지는 최전선을 다니면서 참혹한 전쟁과 한국인들의 현실을 전 세계에 알려 주목받았습니다. 김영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국전쟁으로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던 지난 천구백오십일 년 미국에서 언론과 문학, 음악 분야에 뛰어난 업적을 세운 이들에게 주는 퓰리처상 선정위원회가 전례 없는 발표를 했습니다. 한국전쟁 취재 종군기자 여섯 명을 올해의 수상자로 발표하면서 사상 처음으로 여성인 뉴욕 헤럴드 트리뷴의 마거릿 히긴스 기자를 수상자로 선정한 겁니다. 위원회는 히긴스 기자가 최전선에서 보도한 기사는 높은 진취력과 용기를 보여준다며 여성으로서 특별한 위험을 무릅쓴 점을 높이 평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주한미국 대사관은 미국에서 매년 삼월마다 기념하는 여성 역사의 달을 맞아 트위터에 히긴스 기자를 소개했습니다. 그가 종군 기자로 활약하며 한국전쟁을 취재한 공로로 여성 최초로 퓰리처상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냐고 물으며 칠십 년 후 미국 배우 메간 폭스는 인천 상륙작전의 숨은 영웅 학도병을 그린 영화 장사리 잊혀진 영웅들에서 그녀의 역을 맡아 연기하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I am gonna make sure that the world knows about the war in Korea.
실제로 일본 특파원이었던 히긴스 기자는 전쟁 발발 이틀 만에 한반도로 달려가 인천 상륙작전과 장진호 전투 등 최전선을 누비며 현장 소식을 전 세계에 생생하게 전했습니다. 그의 삶을 다룬 책 전쟁의 목격자에 따르면 히긴스는 안전한 사령부 건물이 아니라 포탄이 떨어지고 교전이 치열한 전투 현장에서 병사들과 함께 취식하며 전쟁을 취재했습니다. 아울러 한반도에 생소했던 미국인들에게 한국인들의 문화와 열악한 상황, 흥남의 극적인 피난민 철수 소식을 전해 수많은 미국인들이 위문품을 보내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히긴스 기자는 이후 미국으로 돌아와 한국전쟁 회고록을 펴냈고 다시 베트남 전쟁터로 달려갔다가 풍토병에 걸려 천구백육십육 년에 마흔다섯 살의 젊은 나이로 숨졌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한국 정부는 뒤늦게 히긴스의 기여를 인정해 한국 정부 최고 훈장 가운데 하나인 수교훈장 흥인장을 그의 가족에게 수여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찰스 리처드 미국 전략사령관은 현재 시점까지 북한의 미사일 전력 움직임과 관련한 특이한 변화를 감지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리처드 사령관은 십칠 일 국방부에서 열린 화상 브리핑에서 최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이 북한군의 미사일 전력에 미치는 잠재적 영향을 묻는 질문에 이같이 답했습니다. 리처드 사령관은 그러면서 미국 전략사령부 전력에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영향이 극히 미미하다며 확진자는 한 명도 없고 예방조치 차원에서 자체 격리 중인 인원은 이십 명 미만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으로 부사령관과 핵전력의 명령계통 이원화 조치를 취했다면서 이는 언제든 전투에 돌입할 수 있는 대비태세를 보장하기 위해서라고 설명했습니다. 로버트 킹 전 국무부 북한 인권 특사는 일본이 미국, 한국과 마찬가지로 북한 인권과 관련해 문제 제기를 꺼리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킹 전 특사는 지난 십육 일 워싱턴의 민간단체 한미경제연구소 웹사이트에 올린 글을 통해 과거 일본이 북한 인권 문제와 관련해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던 것과는 대조적이라고 말했습니다. 킹 전 특사는 북한 정권이 일본에 대해 적대적인 태도를 취하는 가운데 일본의 아베 신조 총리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의 대화를 추구하면서 일본이 지난해부터 북한 인권 문제와 관련해 비판하는 것을 그만뒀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유엔 인권이사회에 제출된 결의안에 공동 작성국뿐 아니라 공동 제안국으로도 참여하지 않은 데 이어 올해는 공동 제안국으로만 참여하고 작성에는 참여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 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